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이번 매물은 충북 보은군 마로면에 위치하고 있는 임야 매물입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산인데요. 면적은 17,095제곱미터 5,171평 되겠습니다. 자, 보고 계시는 도로는 우리 임야가 접해져 있는 아스콘 포장 도로입니다. 중간에 중앙선만 없을 뿐이지 도로 폭은 2차선 도로 버금가는 넓은 폭을 갖고 있는 그런 도로입니다. 차는 몇 대 안 다닐 것 같은 조용한 마을과 마을 사이의 간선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임야 입구 부분을 잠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운데 좀 서 있는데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능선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날등이라고 하죠. 능선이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이 높은 부분에 자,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이 임야는 타인 소유고요. 이 능선 날등을 기준으로 해서 자, 왼쪽 부분으로 기울어진 이 부분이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 임야입니다. 자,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자, 왼쪽 부분이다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왼쪽이 서남 쪽입니다. 남서향, 서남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임야는요. 자, 이쪽에 약 12m 정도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는 게 이제 확인이 됩니다. 12m 정도면은 뭐 대형차도 충분히 다닐 수 있을 만큼의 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또랑이 하나 보입니다. 자, 앞에 또랑이 있죠. 이게 정식 구거입니다. 자, 구거가 또랑이죠. 물이 현재 내려가고 있고요. 자, 구거 옆으로 보시면은 우리 임야 옆이죠. 전원주택이 현재 산 밑에 남향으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를 보시면은 외집분들 농막 그리고 조그만한 주택들이 드문드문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 도로로 나가서 한 7분 정도면은 속리산 IC까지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임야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거, 말씀드린 구거가 이쪽 부분이고요. 자, 구거하고 도로가 접해져 있으니까 일단은 건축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임야의 용도 지역은 전체 5,171평 중에서 약 4,300평, 도로 쪽으로 약 4,300평 80% 정도가 계획관리지역 준보전산지로 돼 있어서 자, 도로 접해 있고 구거 접해 있기 때문에 주택은 물론 다른 건물도 건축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저 꼭대기 쪽으로 가면은 약간 경사진 부분 약 20%, 한 890평 정도 되겠죠. 그 부분이 농림지역 보전산지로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입구 쪽을 잠깐 한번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앞에가 자, 능선 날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날등을 한번 잠시 올라가 보시면은 자, 여기쯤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꼭대기까지 올라가면서 날등인데, 자, 이쪽 부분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쪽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길은 예전에 한 1톤 트럭 조그만한 포크레인 정도가 드나들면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산길을 내놨습니다. 자, 이 부분도 전부 우리 토지고요. 자, 이 앞에 보시면은 지금 보이지는 않은데 예전에 묘가 몇 개 있었습니다. 그 묘를 현재는 전부 이장을 한 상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장한 지 약 3, 4년 정도 제 기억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문중이나 혹시 가족묘지 있으실 분들께도 좀 먼저 추천을 해 드려보는 그런 매물입니다. 이 부분이 예전에 묘가 있던 자리, 현재는 파묘 상태입니다. 자, 햇빛 좋고 향이 남향이기 때문에 묘자리로도 추천을 좀 드려보고요. 좀 계속해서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저 꼭대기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여기 위치는 중간 좀 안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평균 경사도 15에서 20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표고 200에서 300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2차선 도로에서 우리 임야 끝까지 길이가 약 300m 정도 되고요. 자, 폭은 자, 입구 쪽으로 올라갈수록 조금 올라갈수록 이제 폭이 넓어지는데 40m에서 60m 정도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토지를 잠깐 한번 보니까 자, 사향토라고 하죠. 모래하고 진흙이 섞여져 있는 그런 토질입니다. 뭐 나무 심기 좋을 것 같고요. 농사 짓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라오면서 나무를 한번 쭉 둘러봤는데 대부분 참나무 위주로 나무가 좀 있고요. 니끼다 소나무가 중간중간에 좀 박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서남향 지금 오후 1시 정도 됐는데 나무가 지금 많이 쪄들어 있어서 햇빛은 안 들어가는데, 나무 나중에 발매를 하고 뭔가를 심으면은 햇빛은 상당히 잘 들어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전 햇빛은 좀 약간 좀 느리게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은 2차선 도로에서 한 200m 정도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 부분은 약간 좀 경사가 좀 있고요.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가면은 좀 경사가 좀 완만합니다. 200m 정도의 경사가 좀 있는 부분이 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조용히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임야로 보입니다. 도로에도 잘 접해져 있고, 그리고 도심 접근, 고속도로 접근하기도 용이하고, 그렇다고 이렇게 오염이 된 그런 지역도 아닙니다. 네, 충북 보은군 마로면에 위치하고 있는 2차선 도로변에 임야 5171평을 간단하게 돌아봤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가볼 수는 없는 거고요. 자, 임야를 볼 때 멀리서 봐야 되고 하늘에서 봐야 되고, 그리고 임야도를 보면서 등고선을 확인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2차선 도로에서 한 200m 가까이는 완만한 경사, 15에서 약 25도 정도의 경사를 갖고 있고, 200m 쪽에 그리고 한 35도 정도의 경사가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또 한 25도 정도의 경사를 이루는 그런 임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서남쪽, 남서쪽으로 자, 쪽산이라고 하죠. 자, 능선을 기준으로 해서 서남, 남서쪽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오후 햇빛이 잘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전체 5171평 중에서 약 4300평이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준보전산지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토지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축허가 일부 가능하다. 이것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임야에서 출발을 해서 속리산 IC까지 약 7분 정도 소요가 된다. 인근에 마을이 없어서 간섭이 없다. 이런 장점을 갖고 있는 그런 임야로 보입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자, 드론 영상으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